빨리 빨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집 앞에 텃밭에다가 알타리무를 심었는데요. 집사람이 김치를 하겠다고 뽑아달라고 그러네요. 저는 좀 더 자라게 놔두라고 그랬더니 뽑았는데요. 그래도 꽤 크네요. 그래서 알타리 김치를 담근다고 뽑아달라고 그러는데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뭐 잘 자란 것도 같고 한데요. 안쪽에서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게 괜찮은지. 자, 아침에 물을 좀 줬는데요.
야, 여기다 던져.
길쭉하기만 하고요. 좀 더 자라야 될 것 같은데 뽑아달라고 그러네요. 자, 옆에 거 한 번 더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이야,
아,
많이 잘
좀 더 커야 될 것 같은데.
아이, 크지 않아. 이 사람은 크는 거 아니야. 이건 더. 일리 던져.
자, 요만한데요.
그 밭으로 가지 말고 지저분해져.
자, 예, 많이 큰 건 많이, 아유, 많이 큰 건 많이 컸네요. 예, 큰 건 많이 컸습니다. 자, 뽑아달라고 하니까.
어.
예. 자, 많이 큰 건 많이 큰데요. 작은 건 작고.
그 잔디 지저분해진다.
일단은 알타리를 우리 집사람이 뽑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안 뽑히는 것도 있어, 얼렁아.
그 땅이 건조해서 그래.
근데 조금 흔들면 그냥 뽑혀. 이거 봐. 홈이 있어야 되겠는데?
뭘 홈이 있어.
야, 이렇게 야무딱지게 됐을까?
자, 일단 다 뽑아 놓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나 어깨 아파서 안 돼. 얼른.
자, 알타리를 싹 뽑았는데요. 예, 이렇게 많네요. 근데 우리 집사람은 요 가뭄에도 그렇게 물을 주지 말라 가지고 물을 많이 주면 질이다고요. 그래서 뽑아 보았는데요. 아, 싱이 배겼을 것 같아요.
먹어보지도 않고 신비.
이거 한번 잘라 봐야 되겠습니다. 싱이 배겼는지 안 배겼는지 한번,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바닥에 컵이 있어.
네, 물로 씻어서 깨물어 봤는데요. 좀 단단하긴 한데요. 아주 단단합니다. 단단한데 아직 싱이 박이진 않았네요. 막 싱이 박히진 않고요. 한 달, 한 보름 정도 키웠나? 그 정도 키운 것 같은데요. 날씨가 너무 뜨겁고, 속초 지역엔 장마철이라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비가 참새 오줌만큼 왔습니다.
맛없어?
그래가지고 반짝 가물었는데 매워.
맵지? 어머, 큰일.
좀 맵고요.
맛있는 건데 매우면 맛이
일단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에서 키운 겁니다. 제가 직접 키운 건데요.
많다, 너무.
한번 다듬어서 김치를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금을 절였습니다.
감 돼요?
소금에 절였고요.
감은
이제 양념을 했습니다. 양념은 떡이 얼려 놓은 게 있어 가지고요.
아, 이거 그걸 가르쳐주면 어떡해.
떡을 믹서기다가 갈았습니다.
백설기라고.
떡 갈 때 텃밭에 키운 익은 고추들을 따 놓았던 거, 그걸 갈고요.
백설기 안 먹.
양파, 이거 뭐 들어갔습니다. 뭐 들어갔습니까?
양파, 새우젓, 액젓, 생강
새우젓, 액젓, 생강,
그런 거 마늘
마늘을 빼먹고 안 넣었답니다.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
제가 물어보기를 잘했군요. <laughs>
어쩐지 맛이 안 나더라고.
자, 마늘을 빼먹었습니다. 자, 미꾸라지 한 마리 가지고 매운탕을 끓이다가 펄펄 끓였는데 나중에 먹으려고 보니까 미꾸라지가 부뚜막 뒤에 솥단지 뒤에 있는 그런 격입니다.
아이고. 어, 됐어. 이거 녹으면 돼.
자, 다시 마늘을 빠셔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녹으면 돼.
여기 이제 뭐 매실은 아니고요.
아이고.
손님이 인터넷이 안 돼갖고 지금 손님 접대하느라고 냉커피를 타고 있습니다.
손이. 아, 큰일 날 뻔했다, 저기. 어우.
자, 이제 양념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통을 꺼내 먹기가 힘들다고 작은 통 3개를 한다 그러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양이. 큰 통을 하나 쓰라고 써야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버무리고 있습니다.
거기 있다고 오지라고.
일단 소금에 절여 가지고요. 소금에 절여서 이제 물로 씻어 가지고 이제 양념을 하는데요. 통이 문제입니다. 통이 3개에, 요거 말고 요 작은 통 요렇게 3개 쓴다는데 요게 들어갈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큰 통을 하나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자, 양념을 좀 많이 하라 그랬더니 제가 작년 겨울에 도루묵 잡아놓은 거 있는데요.
없어, 양념이 없어.
그거를 식혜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양념이 모자랄 것 같아요.
아유, 양념이 없다고.
그냥 여기 무치는 사이에 도루묵 잘라서 밑바닥에 조금 깔았으면 좋겠는데, 또 우리 집사람이 거부를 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아유, 가만있어 봐. 먹어보고 해. 이거 먹어봐야 돼. 자기야, 이거 먹어봐야 돼. 귀찮으면 안 돼.
양념 제대로 묻혀야죠, 이제 여기다가.
아, 무친 거야. 이거 여기서 먹어야지 거기다 무치면 안 돼.
여기다 묻혀야지.
김치 헹궈서 먹어야지.
뭘 딴짓인 건지 알아.
어머, 그걸 보려고 하는 건데.
간은 될 것 같은데.
응?
간은 될 것 같아. 좀 양념을 더 부어도 될 것 같은데. 좀 싱거울 것 같기도 하고.
아, 무쳐가면서 해야 돼. 저쪽 뒤에.
아, 무가요. 알타리 무가요.
어우,
장마철을 지나왔지만 여기 속전이 비가 안 와가지고.
이거 좀 더 줘. 설탕 좀만 더 퍼줘.
비가 안 와가지고요.
어우, 무가.
아주 단단하게 돼가지고, 아, 맵습니다. 이게 뭐지? 소금?
아니, 설탕.
설탕?
자기야, 짜, 저기.
더?
아니, 저기 더 줘야 될 것 같아.
자, 설탕을 좀
무가 짜.
짜?
응.
뭘 짜?
소금, 자기가 소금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예.
너무 빠진 거 같아.
자, 짜다고 또 설탕을 넣고 있습니다. 아, 설탕은
설탕을 좀 넣는 거야.
자, 이렇게 이제 무침은 담기만 하면, 그릇에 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우, 빨개, 빨개. 됐어.
자, 요 작은 통 두 통밖에 안 되네요. 텃밭에서 키운 건데요. 두 통을 냈고요. 자, 양념을 남기라 그래가지고 여기 좀 남겼습니다. 그래갖고요.
남아갖고
자, 작년에 겨울에 도루묵 잡은 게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손질을 하고 내장을 발려서 뭐 물에 불고 가지고, 예, 물에 불고 가지고,
한참 불고야 되는데 너무 말랐어. 그리고
아이 양념 들어가면 이게 저거 돼.
아니, 너무 말랐다.
자, 물에 약간 불고서요, 세척을 싹 했습니다. 요거 이제 요 양념에다 썰어서 넣고 이제 버무리기만 하면 오늘 이제 김치는 끝입니다. 자, 요걸 썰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큰일 했어.
자, 양념에다가 도루묵을 이렇게 썰어 놓았습니다. 이제 무치기만 하면 됩니다. 자, 무쳐주세요. 요거 좀.
자, 저기 그릇에다가 묻혀서 담을 건데요. 이제 양념을 해서 이제 식혜를 만드는 겁니다. 자, 묻혀주세요.
밥이 들어가야 식혜지. 오, 이거 삭혀야 될걸?
양념 했다.
응?
삭혀야지, 삭혀야지. 자, 뼈채 아삭아삭 씹히게 썰었습니다. 바짝 말려가지고요. 물에 깨끗하게 닦아서, 썰어서, 알타리김치 담으던 거, 양념에다가 지금 묻혀서 빡빡 좀 문질러야 되는데, 빡빡 양념 되게.
야, 양념 남은 거지 뭐. 아예 안 돼. 팔 아파서 팔 힘들어. 다 해가지고.
자, 이제 양념이 다 묻혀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삭혀서 먹으면 이 식혜는 좀 푹 삭히는 게 좋습니다. 뼈가 무르려면 뼈가 바짝 말 있어가지고 억세니까 좀 바짝 삭혀야지 뼈까지 잘 씹힙니다.
저기 월계수 꺼내. 월계수 덮어버리게.
월계수?
어.
월계수가 어디 있어?
통에 있어. 그거 들고서 툭 요리해 다.
자, 월계수 이파리가 어디 있다는데요?
어, 양념. 그 뒤에요. 그 콩, 까만 콩 뒤에.
까만 콩 뒤에 월계수 잎이 있다고 하네요. 이거를 왜 덮는지, 이거야?
네.
왜 덮는지 모르겠습니다.
변하지 말라고.
월계수 이파리를 덮으면 뭐 변하지 않는다고 그러네요. 저는 모르겠는데 우리 집사람의 말에 따르면 월계수 이파리를 이렇게 덮어놓으면 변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됐어.
응? 아, 솔직히.
자, 이렇게 월계수 잎을 덮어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념 많다.
마무리 됐습니다.
맛있게 생겼어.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